유튜브 문제라고! 유튜브 문제. 자, 자, 진우! 느낌 좋다.
아, hi요.
하이요.
네.
하, 좋다.
어, 드디어 마이크 한 사람 만났네요.
어, 그래요? 전 매판 마이크 다 하던디.
<laughs> 저는 좀 다른가 봅니다.
근데 저희의 만남은 상당히 짧을지도. <laughs> 예.
빨리 죽어서요?
아, 제가 상당히 오랜만에 하는데 상당히 못하겠더라고요.
괜찮아요. 하면서 하는 거죠. 나가면 어때요?
어, 나가면 좋죠. 나감으로 나감. <laughs> 그쪽은 전혀 안 좋은데요.
아, 텐션 좋아요? 아, <laughs> 아니, 아니요. 화이팅, 화이팅.
<laughs> 아니, 이 사람, 저, 당신은 안 좋잖아. 당신 로봇이야. 지더라도 제대로 좀 쏴보고 뒤지자. 뭐야, 고무보트? 야, 고무보트라는 게 생겼는데? 우와, 여기서 탈 수 있어요? 우와, 고무보트. 우와! 우와, 너무 신기한데. 안 된다. 엥? 따라라. <laughs> 캐릭터 남, 남캐예요, 남캐. 저 여캐 안 해요, 방송할 때. 왜냐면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여캐로밖에 안 써서 저는 남캐를 하는데. 오, 감사합니다. 근데 하나가 더 필요해요.
아, 하나 더 필요해요?
<laughs>
그 옷 사신 거예요? 상점에서?
아, 네. 오늘 새로 시작해서 마음을 담아서 좀 사줬습니다.
아, 좀 어느 정도 투자하셨네요.
제 캐릭터, 네. 제 캐릭터 이름은 종섭이에요, 종섭이. 메이드 종섭이라고 불러주실래요?
아, 성은 뭐예요?
아, 성은 아직 안 정했는데 정해주실래요?
종섭이요?
종, 종, 종섭.
종섭? 그, 이종섭으로 가시죠?
어? 좀 센스가 있으시네, 이분. 이종섭이래. 오케이, 이종섭 됐다잉. 님은 배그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? 영어로 물어봐주는 게 인지상정이지, 스무.
저도 계정 만든 지는 오래됐는데 저도 쉬었다가 지금 복귀한 사람이라 삼 년 정도?
오, 오래 하셨다. 고수시네. 너무 긴장돼요.
화이팅! 할 수 있어요.
진짜 사회성 넘치는 티 같다. <laughs> 진짜 얼굴 표정 하나도 안 바뀌고 말하고 있는 거. 삐리릭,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 당신은 최고의 유저. 삐리릭, 공감 대사 완료. 공감 대사 완료. 앞에 왔다.
네. 핑 가능해요?
여기!
알았어.
나이스. 아우!
얘가 아까 걔 같은데요? 일 번은?
저 새끼야 깐 거임.
바깥에 클리어하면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
네, 좋은 생각이네요. 존나 안 보이고요.
일 번 바위. 하나였고요.
오케이.
막루에 있어요.
Nice, nice! 죽여버려, 죽여버려! 아, 씨발, 빨리 좀! 뭐야, 불발. 아, 아니구나.
앞에 일 번까지 가자.
오케이, time is now! 어, 옆에 연막 까는 소리, 미친놈. 존나 필, 까비.
일 번도 있고. 자리 괜찮은데? 일 번에 있어요, 지금.
여기 필!
어디? 일 번? 기다려.
음! 아, 너무 멀리 깠잖아.
기절, 기절.
오, 나이스. 여기도 있어요?
네.
여기?
Okay, BOOMER. 나무님이 끝이고요.
Nice.
일 번.
Nice!
나이스.
Nice! Wow! Good, good!
네. 됐습니다.
고생요. Wow! Wow! Carry 당했다! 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들을 위한 사랑스러운 메이드 이종섭입니다. 물을 드릴까요? 음식을 드릴까요? 밥을 드릴까요? 뭐부터 하시겠어요? 여러분들을 위해 모든 걸 할 준비가 된 저를 불러주세요. I, I, V, I. 오! 진우씨? 당신이요?
아, 뭐야. 안녕하세요.
진우씨? <laughs>
아, 근데 패션, 잠깐만, 캐릭터가 왜 남자예요, 근데?
아, 저 남자를 좋아해서요. 저 남미새거든요.
지훈씨 정말, 정말 나이스한 사람이에요.
갑자기요?
아니, 저는 그, 그때 일 등을 했을 때 정말 당신을 잊지 못했다랄까?
네. 아, 그 다음 판 뭐 누구 안 만나셨어요?
희한하네. 아, 만났는데 바로 죽었어요. 그래서 바로 돌렸어요. 그래서 당신을 만났죠.
음, 이번에도 한번 먹어봅시다.
네, 좋아요. 아, 이, 이 사람 사회화된 T라니까? 혹시 초면에 죄송한데 엠비티아이 물어봐도 돼요?
어, I, 아이에스티피?
그럴 줄 알았다랄까?
어, <laughs> 그래요?
아니, 뭔가 사회화, 오케이.
한 팀이네요, 한 팀.
뭔가 사회화가 존나 잘 된 T 같아서 물어본 거임. 좀 붙어볼까?
아, 여기네요, 여기. 일 번. 바로 앞에.
오, 쉣. 아, 밑에 샷건.
안 돼.
와, 벽 부서진 거 뭐임? 와, 이렇게 부서지는구나. 괜찮, 천천히 어딘지 모름. 얘, 얘 아직 이 층. 안 돼!
아, 아니.
농, 빠이용. 어, 아, 진우씨.
어, 그 제가 그, 아, 네.
진, 진우씨. 아니, 이렇게 계속 만날 수가 있나?
아니, 근데 방금 저도 돌렸었는데, 그, 이제 말을 안 하셔가지고 나가려고 한 창국이 이제 그 로비에 그 일 번님 패션을 제가 봤어요.
어, 네.
네, 봤는데 보자마자 그냥 나가더라고요.
아니, 왜냐면 팀원이 있었는데 갑자기 사라져가지고 나간 거예요.
어, 제가 한번 찾았거든요.
아니, 근데 이렇게 또.
지금 바로 하면 만날 것 같아서.
헉, 뭐야? 어, 뭐야, 진우씨. 진우씨도 날 원하고 있는 거였어? 야, 앙큼한 사람.
네.
어, 어! <laughs> 어머나?
네, 뭐 그런 걸로 하죠.
<laughs> 이 새끼 저돌적이. 그래서 앙큼 팍스인데, 이 인간? 어, 야, 뭐야? 어머, 진우씨 웃긴다, 얘.
저희 아까 치킨 어디서 먹었죠? 나감 갔었나? 맞나?
저희 나감이었던 것 같음, 그때. 그때 우리의 첫 만남을 기억해요.
아, 네. 약간 뭐 시 좀 잘 쓰실 것 같은데, 그래서.
어, 저 완전 백 퍼센트 F거든요.
아, 그래요?
자기 전에 진우씨를 향한 시를 하나 쓸까요?
제,
제목은 그 남자. <laughs> 아, 웃기다, 웃겨. 두 명 다 붙음. 양쪽. 안 돼!
아,
진우씨! 굿바이. 아, 나 웃기네. <laughs> 진우씨 이거 뭐야? 듀오야? <laughs> 아니, 이거 뭐 연속 네 번을 만나노? <laughs> 아니, 진우씨 나 팀 한만 좀 이제 그만. 아니, 진우씨 이제 그만.
혹시 이름이 어떻게 돼요?
저요, 저 광배요.
광대요?
네, 저 광배.
성이 뭐예요, 그럼?
저 김광배요.
김광배?
네, 빛날 광에 아름다울 배, 빛나고 아름답게 살아라고 저희 어머니가 지어주신 이름입니다.
아, 멋진데요?
감사해요. 근데 왜요? 서로 통성명을 하려고?
그냥, 그냥 물어봤어요. 저, 제 이름도 아시고 해서.
진우 씨는 성이 뭐예요? 박진우?
뭐, 노씨입니다.
노진우?
네.
약간 노진구 같기도 하고.
네. 어릴 때는 놀림 많이 받았죠.
도라에몽 생각. 아이고.
저희 치킨 기운을 받아서 나가면 한 번 더 가죠.
근데 어떻게 계속 만나지? 이거 뭐가 이상한데? <laughs> 이제 그만 만날래 나. 이제 할 말도 없어. 새로운 인연 좀.
혹시 엠비티아이 엔에프피예요?
저 인프피예요.
엔에프피? 검사 다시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. E인 것 같은데.
저 다섯 번 했는데 한 번 빼고 다 인프피 나오고 한 번은 이스프피 나옴.
음.
전 백 퍼센트 아이랍니다. 진우씨?
아, 네. 한테 오네요.
<laughs> 나이스, 진우씨, 나이스!
얘 무게 없어.
나이스! 역시, 역시! 역시 우리 진우씨, 난 믿고 있었어. 나이스.
그 리액션이 다 안 당기는데요, 마이크에? 끊기는데?
아, 이게 소리가 너무 크면 제가 끊기게 설정을 해놔가지고 제가 너무 목청이 커서
아,
당신의 귀를 지켜주기 위함이랍니다.
생존형 I인 것 같네요.
네?
생존형 I. 뭔지 모르세요?
그게 뭐예요?
뭐 이제 약간 I는 E는 아닌데 약간 I 중에 조금 좀 살아남으려고.
그게 무슨 소리야? 제가 살아남으려고 아이가 된 사람이 있어? 진우씨, 나 진우씨 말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
아, 그래요? <laughs>
무슨 말이야 그게? <laughs> 진우씨 뭐라는 거야? 이들 사이에 살아남기 위해서 아, 이가 돼버렸다는 거야?
제가 그 친추 보내드렸었는데
아! 결국 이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.
이미 늦었어요.
아, 아, 아니 제가 친추를 안 받는 편이라서 받을 생각 없었어요.
아, 네. 네.
미안해 진우씨.
캐릭은 왜 남자로 하신 거예요?
<laughs> 아까 전에도 물어보시지 않았어요? 제가 남미새라 가지고 <laughs> 남자 좋아해서 남캐로 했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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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까 못 들었어요.
아, 그래서 제가 지금 진우씨 좋아하잖아요.
여기, 여기 올라갈까요?
너무 좋아요.
네, 저희 돌상 갑시다.
오! 입에라서 진심 개 조그맣게 보인다.
뭐야, 자폭한 건가?
눈배율 온.
다 죽었네. 자폭이네요, 자폭.
응? 그게 보여요, 진우씨?
사배, 사배.
아, 입에라서.
삼 배라도 줘요?
어? 삼배가 있어요?
이게.
뭐야, 에이알 거 끼는 거 나 준 거야? 아, 진우씨!
그럼 저거 뭐 시체 털고 올래요?
그럴까요?
맛있어 보이는데?
Nice, let's go. 음, 맛있다. 매트, 데니어, 오션 어용. 그리고 진우씨, 나 구상 하나 있어요.
응, 먹었고요.
Thank you.
여기도 이거 있어요, 이거.
진우씨, 우리 다시 한번 기적을 써보자. 아니, 내가 잘하면 되는데 내가 지금 못해가지고. 쏴도 돼?
한 대만?
잡아, 바로다! 아, 진우씨가 쏴! 나 들켰어, 씨발. 이쪽으로 나왔다. 왼쪽으로. 왼쪽으로 나옴.
어, 뭐야. 아, 진. 안 돼!
어, 아, 뭐야, 피가 없었구나.
진우씨가 나를 업고 죽였어! 이 살인마! 이러지. 안 돼!
아, 아, 피를 못 봤어요.
아, 까비, 까비.
미안해요.
아, no no no. 당신 잘했어. 아, 근데 이제 그만 보자, 진우씨. 나 좀 힘들어. <laughs> 수미상관! 진우씨? 진우씨야? <laughs> 내가 너를 찾아갈게.
어, 뭐야? 또 만났네요? 아직까지 하고 있었어요?
이렇게 날아서 갈게. 나를 버리고 떠나가면 심리도 못 가 발병난다. 아니, 진우씨는 왜 이때까지 하고 있어? 저는 이제 딱 이게 막판임. 말.
아, 저 왜 하다 안 하다 하다 안 하다.
<laughs> 아니, 진우씨 옷을 바꿔 입었네요.
그쵸. 좀 귀여운 거 입었어요.
아니, 진우씨답게 귀엽다. 많이 보고 싶었어요. <laughs> 아, 이 등?
좀 잘하는 사람 안 만났어요?
이 등은 좀 많이 했음. 물론 다 저보다 잘하죠.
음, 그럼,
저 사 딜, 칠 딜, 십오 딜, 빵딜.
음. 근데 저랑 했을 때도 백 딜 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.
아, 잘하는 사람 옆에 있으면 좀 잘해지는 느낌?
어디 갈까요? 찍어줘요.
저는 뭐 언제나 진우씨가 가고 싶은 곳을 가고 싶죠.
막판이신데.
제 맘 아시잖아요. 개웃기네 씨발.
음,
진우씨 반갑다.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또 만나? 진짜 어떻게 이렇게 되지? 진짜 미친 건가 게임이? 존나 웃기네. 저격 아니야? <laughs> 아 진짜.
파이난 갑시다.
아 너무 좋은데요? 파이난 오늘 일곱 시간인가 하면서 세 번 정도 갔는데 단 한 번도 살아서 나오지 못함. 아, 한 번 살았다.
이번에 설 거예요. 네, 좀 오긴 한다.
저 특유의 사회화된 쌉티의 모습.
배, 배팅?
아 존나 웃기네 진짜. 진짜.
네, 배그 유저가 이렇게 없나? 이렇게 만나질 수가 있나요, 근데?
아니 근데 이건 진짜 좀 웃기네요. 저 이렇게 만나본 거 처음임. 이렇게까지 만난 사람 거 똑같은 사람을.
그러게요.
아, 야 너무 너무 거짓말을 많이 했어. 똑같은 사람 만나면 곤란해. 내가 어떤 컨셉이었는지 약간 까먹어 버린다랄까? 지금도 전 아무임?
네,
한 대. 여기.
확인.
나이, 어?
와, 잠깐만.
아니, 아니!
아, 이 집에 있는데?
아, 진우,
아니, 이번 집에 있어요, 이번 집. 제가 친구 같은데요?
오케이, 일단 저희는 잡은 듯. 진우씨가 잡았지.
음, 음. 이번, 이번에 하나 살아있어요.
어? 그 핑에 살아있어, 일 번에? 일 번은 죽었잖아요.
아, 일 번 죽었어요. 이 번이 라스트. 혹시, 혹시 찐막, 찐막 한 번 더?
예? 아니요, 진우씨, 난 갈 거야.
어, 오른쪽 사운드.
진우씨, 내가 복수했어!
오, 나이스, 나이스.
휴. 여러분, 아, 진우씨랑, 아, 아니다. 근데 그건 좀 싫다. 아니, 진우씨 이때까지 한 번도 먼저 죽지 않았는데 어째서.
아니, 근데 방금 같은 건 근데 어쩔 수가 없었어요. 고생했어요.
굿바이.
아, 씨발. 어쩔 수 없었다. 아니, 진짜 깜짝 놀래라. 아니, 진짜 개 놀랬네. 와, 진짜 타이밍 진짜. 아우, 나도 똑같은 생각이었는데, 까비. 아쉽게도 저의 운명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이렇게 저의 막판. 아싸, 내가 진우씨보다 더 잘했다. 하, 진우씨 바보. 내가 더 잘했지.